지율이 먹을 거야?
일곱 개?
지율아, 팥은?
아, 아, 아버, 아버,
어, 맛있어. 응, 먹어봐, 야.
아버,
응, 진짜 맛있어. 먹어봐, 한 번만.
아버가. 새끼, 새끼, 슈크림,
슈크림, 슈크림. 응. 맛있어?
응.
붕어빵 먹을 거야?
네.
엄마, 붕어빵.
어, 그래요.
엄마 보고 주세요.
그래요.
음. 응. 네가 먹어. 지안이가 해. 먹어봐. 안 뜨거워. 응.
응. 오뎅 먹을 거예요.
뭐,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.
오뎅.
먹을 거야?
네.
음.
이거 이거 먹을 거야?
아니, 이거.
그래 그럼.
그러니까 오뎅.
우리가 먹을 수 있겠어? 야,
이거 뜨거워.
호엠 먹어야 돼.
이- 이거 흐른다, 잠깐만. 좀 털어. 하나 오뎅 먹을 거예요?
네.
응, 주세요.
네요.
음. 춥다, 지안이.
몇 살이에요?
나 애기 일곱 살.
아, 일곱 살.
일곱 살. 지들이 스스로 먹는 거는 좀. 아, 만 육천 원이지?
간만에 맨날 숨차게, 숨차게 뛰어다니다가.
오늘은 좀 한가해?
그렇죠. 눈이 많이 와서 어제.
천육백 원.
흘렸다, 지안아, 그지?
이게.
괜찮아?
1,600원.
찔렀어. 지안아. 지율아, 응?